목차는 수원수투와의 내용 연계성, 수능에서 등급 따기 쉬운 과목, 우리 학교 교육과정 특성과 수능 선택, 그리고 미적분의 단점과 이에 대한 보완, 관련 학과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수원수투와의 내용 연계성입니다. 미적분 일 단원은 수열의 극한인데 이거는 수원의 수열이랑 수투의 함수 극한의 엮은 내용입니다. 그 미적분 이 단원은 여러가지 미분법인데 저희가 지금까지 배운 함수를 미분하는 법을 배웁니다. 삼 단원 적분법은 저희가 지금까지 배운 함수를 적분하거나 좀 다양한 상황에서의 적분을 배웁니다. 그리고 이, 이거의 이 수원수투 내용 연계성으로 인해서 제가 조금 공통 과목이 쉽게 느껴지는 현상을 느껴졌는데 그 이유는 일단은 수원수투에서 배운 함수들을 미분하다 보니까 그 지수 로그 계산 삼각함수에 대한 계산속도가 빨라지더라고요. 그리고 계산이 더러운 거를 참, 계산이 더러운 것도 참을 수 있게 됐고, 그리고 이게 미적분이라 해서 무조건 기하 문제가 안 나오는 게 아니에요. 수능에서도 한 문제씩은 나오는데 이때 중등기하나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이 많이 사용되거든요. 그래서 이에 대한 문제를 풀다 보니까 이런 문제들로 문제 푸는 능력이 향상되더라고요. 그리고 미적분을 수능에 선택하면 등급이 따기 조금 더 쉬워집니다. 이게 그 미적분 조정 원점수 그 만드는 공식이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 그 미적분 평균이랑 편, 편, 표준 편차에 반비례하고 선택자 수의 수원수투 과목 평균에 비례합니다. 근데 여기서 보시면 문, 그 문과 학생들, 그러니까 확률과 통계 학생들의 그 수원수투 과목 평균은 삼십삼 점 육이죠. 그리고 미적분 학생들은 사십팔 점 육입니다. 거의 십오 점 차이 나요. 십오 점. 진짜 이 십오 점이면 이게 곱셈 처리니까 진짜 차이가 큰 겁니다. 그래서 이에 대한 결과를 보시면 이게 올해 삼 모고 사 모거든요. 이게 일 컷 칠십육이고 이 컷이 육십사고 삼 컷이 오십, 사십구예요. 그리고 일 컷이 칠십육이고 이 컷이 육십오고 삼 컷이 오십사죠. 삼 등급이 오십 점대고 이 등급이 육십 점대예요. 진짜 등급 따기 너무 쉬워졌어요. 자, 가나형 이게 솔직히 가형보다 쉽거든요. 가형, 가형보다 미적분이 쉬운데 가형 때는 일 컷이 구십이 점 팔십팔 점 나왔어요. 진짜 이거는 엄청난 거죠. 진짜 옛날에 비해 되게 이과생들이 진짜 과목 등급 따기 쉬웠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저희 학교에서 이과생 기하를 선택하면 참사가 일어나요. 저희 학교가 수투랑 기하를 이 학년 이 학기 때 배우고 확통이랑 미적을 삼 학년 일 학기 때 배우죠. 근데 수능으로 기하를 선택한다. 삼 학년 일 학기 때 수능 준비 때문에 수원, 수투, 기하를 공부하고 그리고 내신 준비 때문에 미적 확통 공부하니까 다, 다 공부해요. 그래서 참사예요, 참사. 진짜 학업 부담이 엄청나집니다.
그래서 물론 기하를 잘한다면 기하 선택을 하신 게 맞겠지만 둘이 실력이 비등비등하다면 미적분 선택을 추천합니다. 또 미적분의 단점도 있는데 이게 지금까지 배운 모든 수학 내용이 다 등장해가지고 수학을 포기한 적이 있으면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근데 수능 수학에서도 지금까지 배운 내용 다 나오니까 이를 통해서 극복하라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가 내신 인원수가 적고 경쟁자가 자연계열 학생이어서 등급 따기 어렵다는 건데 이거는 조금 치명적인, 치명적인 단점입니다. 지금 저희 학년의 경우를 봤을 때 미적분 이, 수, 이 수강자가 백오십사 명이, 백오십이 명이거든요. 이때 일 등급 컷이 여섯 명에서 일곱 명이에요. 그 작년에는 미적분 일 등급이 열여섯 명이었어요. 거의 반토막 넘게 날라갔죠. 그래가지고 등급 따기 어려운데 이거에 대한 조금 보완을 보시면 대학에서도 이걸 알아가시고 어느 정도 감안을 한다고 합니다. 서울대학교 입학전형 간담회 중에서 나온 말인데 이때 문과 학생을 미적분 선택하는 거에 대해서 보는 그 언급 중에서 사 등급을 맞아도 이나 삼 등급으로 선택할 여지가 분명히 있다고 하죠. 즉 미적분이 인원수가 적고 상대가 자연계열 학생에서 어려워 힘드니까 어느 정도 감안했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추가적으로 좀 더 보면 그 문과 학생 미적분 선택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그 문제가 안 되고 권장한다고 하니까 문과 학생들도 한번 미적분 선택을 고려하시길 바랍니다. 그 미적분 관련 학과를 보시면 이공계열은 다 쓰여요. 미적분. 그냥 들으세요. 무조건. 무조건 들어야 됩니다. 그 인문계열 중에서도 상경계열이나 통계학과 쪽에서는 쓰이니까 들으시는 걸 추천을 합니다. 자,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